자, 마리오 파이팅! 진짜 잘할 거야. 아들 준비됐어?
제가 일 등 합니다.
쓰리, 투, 원.
엄마 안 봐줘.
어, 나 스타트를 늦게 했어. 안 돼! 아, 마리오! 잡아! 야! 안 돼! 아!
할 수 있지?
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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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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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번에 졌다.
내가 이겼다.
봐줬다.
뭐야?
어, 여보 빨리 도와줘. 아들, 왜 나만 공격해? 자, 위아래로, 위아래로, 여보, 위아래로. 안 돼! 우와! 네, 돌려. 돌려서. 오케이.
저쪽인 것 같아.
이상한 거 다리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. 어이구, 이 자리에서 도네. 한 칸만 더, 한 칸만 더. 오케이. 어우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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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자, 내려, 내려, 내려.
아. 오! 하나, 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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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오, 야, 야, 왜 이래? 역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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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자. 아! 우리 가족의 즐거움. 닌텐도 스위치 슈퍼 마리오 파티.